이정선 교육감이 대동고에서 발생한 시험지 유출에 대해 사과와 재발 방지를 약속했습니다.
부분적으로 본 것 같고
이 교육감은 오늘 교육청 기자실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감독기관으로서 책임을 통감하고 있으며 이런 사건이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평가관리 시스템을 재구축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에 아직 조사 결과가
광주시 교육청은 교직원이 사용하는 PC 노트북의 솔루션 프로그램과 보안 프로그램을 강화하고 촬영 캡처 방지 시스템 도입, 학생들 평가 과정을 전면 재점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담당자들은 제대로 역할을 했는지 등등 있을 텐데 교무실에서도 그런 활동 다양한 여러 이해 당사자들 안타깝게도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해 감독기관으로서 책임을 통감하고 있습니다. 광주시 교육청은 학생 평가와 관련해 이런 일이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더욱 촘촘하고 엄정한 평가관리 시스템을 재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감사를 통해 이번 사건을 면밀하게 파악하고 만약 부적절한 사항이 확인된다면 시정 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관련해서 감사가 나오면은 이 관련 법령에 따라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교육청의 징계 요구는 사립학교를 강제할 수 없는 권고사항일 뿐이며 현실은 학교법인의 징계를 지켜만 봐야 할 실정입니다.
본 음성은 인공지능 성우 서비스 타입캐스트에서 제작되었습니다.